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12장 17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63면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1163면 에스겔서 12장 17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야훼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떨면서 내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내 물을 마시며 이 땅 백성에게 말하되 주 야훼께서 예루살렘 주민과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그들이 근심하면서 그 음식을 먹으며 놀라면서 그 물을 마실 것은 이 땅 모든 주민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땅에 가득한 것이 황폐하게 됨이라. 사람이 거주하는 성읍이 황폐하며 땅이 적막하리니 내가 야훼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야훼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하는 너희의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행함이 가까우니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목소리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라. 나는 야훼라. 내가 말하리니 내가 하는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반역하는 족속이여, 내가 너희 생전에 말하고 이루리라. 나 주 야훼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야훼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말이 그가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그가 멀리 있는 때에 대하여 예언하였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야훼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내가 하는 말이 이루어지리라. 나 주 야훼의 말이니라 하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야훼의 말씀이 다 응하리라. 여러분, 오늘 우리 에스겔서 12장 이제 뒷부분을 공부하는데요. 지난 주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겔에게 무언 설교, 벙어리 설교를 하게 합니다. 몸짓으로 하는 거예요, 몸짓으로. 지난 주간에는 뭐냐면은 자기 짐을 다 끄집어내고 포로로 끌려가는 행장을 가지고서는 나가게 하는 거예요. 밤중에 구멍을 뚫고 나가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게 무슨 징조였느냐?
유다 시드기야 왕이 큰 소리 뻥뻥 치다가 하나님 멀리하고 우상숭배하다가 나중에 바벨론을 피해가지고 구멍을 뚫고 도망을 가요. 그러나 잡혀버린다. 고관도 잡히고 경호실 사람도 다 잡히고, 그래서 두 눈알을 뽑히고서는 저 멀리 바벨론까지 몇 천리를 걸어가서 결국 거기서 감옥에 살다가 죽는다. 그런 비참한 징조를 말했습니다. 자, 오늘은 무엇인가요? 오늘은 뭐냐면은 너 떨면서 음식을 먹고 떨면서 또 물을 마시라고 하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건 뭔지 압니까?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오니까는요, 음식이 딱 끊어져 버렸어요. 백성들이 뭐 밖으로 나 농사 질 수도 없고 가지고 올 수도 없고 전부 앉아 굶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너무 그냥 벌벌벌 공포에 그것도 또 바벨론 군대가 뭐 바로 포위하고 있으니까 언제 죽을지 몰라요. 그런 걸 통해서 징조를 보여준 걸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 이 기근의 원인이 무엇이냐 하는 말이에요. 오늘 성경에 보면은 깜짝 놀랄 말이 나옵니다. 너희들이 강포하고 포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라에 그 벌을 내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세계에 다가오는 모든 이런 징벌도 하나님께서 내리는 것이 아닌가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따라하셔. 떨면서 먹고 마시며 보이는 징조. 자, 에스겔 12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훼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떨면서 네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네 물을 마시며 이 땅 백성에게 말하되 주 야훼께서 예루살렘 주민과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그들이 근심하면서 그 음식을 먹으며 놀라면서 그 물을 마실 것은 이 땅 모든 주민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땅에 가득한 것이 황폐하게 됩니다. 사람이 거주하는 성읍들이 황폐하며 땅이 적막하리니 내가 야훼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라. 여러분, 세계 역사를 쫙 보면요, 성경에 항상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정말 믿음으로 착하게 살면은 복을 줘요. 땅에 복을 주고 정말 태평성대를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악해지고 죄악이 심해지고 우상숭배가 심해지고 그러면 그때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나라가 막 공격을 당하는 거예요. 나라를 빼앗기기도 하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계적인 이 재앙이 다가올 때에 우리 세계가 깨달을 것이 무엇인가?
지금 보면 미국이 말이죠, 어제만 해도 2만 몇천 명의 확진자가 생겼어요. 사망자만 3천 명 가깝게 됐습니다. 이탈리아하고 또 스페인도 어마어마하게 무섭게 그냥 확진자와 사망자가 생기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여러분도 생각하지만 저도 기도하고 있는 중이에요. 도대체 왜 그럴까? 자, 그래서 요즘 코로나가 지배하는 세상을 보면은요, 이 당시하고 너무나 똑같은 거예요. 성은 텅 비었지요. 지나가는 사람은 없지요. 썰렁하죠. 기근에 그냥 사람들이 벌벌벌벌 떨면서 밥 한 그릇 물 한 그릇 마시려고 해도 눈치를 보면서 먹어야 되고, 이런 세상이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보면요, 이 코로나가 세상을 지배하니까는 교통편이 딱 끊어버렸어요. 비행기가 뜨질 못해. 일본서는 이제 한국, 미국, 뭐 중국 다 못 들어온다. 40 몇 개국 입국 금지령을 내렸어요. 우리나라도 이제 4월 1일 오늘입니까? 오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서는 우리나라에 들어온 모든 사람을 15일간, 2주간 격리를 시킵니다. 자기 집 있는 사람 자기 집에 격리를 하고, 집이 없는 사람은 호텔에 집어넣어가지고 그들이 돈을 내도록 하고. 그래서 지금은 온 세상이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비행기도 탈락해 탈 수가 없죠. 배도 못 타죠. 버스도 마음대로 못 타죠. 열차도 마음대로 못 타죠. 응? 인도 같은 데 보니까는 수십만 명이 교통편이 없어. 쫙 걸어서. 어떤 때 6.25 때처럼 버스 안에도 타고. 여러분, 그 병 한 사람만 들린 사람이 있으면요, 싹 옮겨집니다. 그런 아주 비참한 지경이 있는 걸 보고 가슴을 치며 한탄이 되더라고요. 아, 어쩌다가 이 세상이 이렇게 됐나. 정말 주님의 때가 가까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모든 예루살렘의 재앙은 어디서 왔느냐? 새 번역에 보면은 에스겔 12장 19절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이 땅의 모든 주민이, 따라합시다. 저지른 폭행 때문에 이 땅의 풍요가 다 사라지고 황폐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거주하던 성읍도 적막해지고 땅은 황무지가 되어버릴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그들이 내가 주인 줄 알 것이다. 내가 하나님 줄 알 것이다. 그 말입니다. 이 세상에 오는 모든 재앙은 그냥 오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죄 때문에, 그 음란 때문에, 우상숭배 때문에, 폭행 때문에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에 또 끔찍한 소식이 있잖아요. N번방. 응? 세상에 사장이라는 사람이요, 얼굴을 보니까는 너무 어려 보여요. 25살 사장이 말이죠. 그냥 너무나 끔찍한 짓을 저지른 거예요. 그 N번방 박사장 조수빈 사건, 여기 보면은 요즘 젊은이들의 빗나간 죄악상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28일 SBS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그거를 철저히 추적을 해가지고 끄집어냈는데, 은밀한 초대 뒤에 숨은 괴물 텔레그램 박사는 누구인가 하는 부제로 텔레그램에서 박사방을 운영하면서 불법 성착취물을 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보면 16명이 미성년자, 중학생들 약 70몇 명을 갖다가 그들 갖다가 완전히 노예로 삼아가지고, 이게 노예라고 쓰고 뭐 그래가지고 그 성을 갖다가 그걸 만들어가지고 막 온 세계에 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그 또 뭡니까? 운영자들이 있어요. 이 운영자들이요, 또 거기 사람들 또 지시를 합니다. 너 몇 명 만들어라. 지금 그 대표가 되는 조수빈이라는 사람이 감옥에 들어가 있잖아요. 재판 받으려고. 변호사 사가지고. 그 사람은 안에 들어가 있지만 오늘 새벽 2시인가 3시에 또 개설을 해가지고 1000건이 또 동영상에 올라왔다. 그래서 여러분 말도 하기가 부끄럽습니다. 뭐라고 썼냐? 여중생 하나에 4만 원이다 보는데, 오늘 아침 어제도 보니까요, 40세 된 어떤 분이 한강에 투신을 했어요. 자살을. 왜 그랬냐? 자기가 텔레그램에 들어갔는데 이게 큰 일인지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창피하니까 더 이상 해결할 길이 없으니까. 앞으로는 여러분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세상에 살면서 이런 음란이 세상을 휩쓸고 미성년자들 갖다 노예로 삼고 돈을 착취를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사회 인사가 들어오면 그 사람들 협박을 하고 돈을 뜯어내고, 방송국 사장도 그냥 돈을 뜯기게 되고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악한 원수 마귀가 하는 짓이 물러가도록 해야 돼요. 이 조수민이라는 사장이 그런 말을 좀 했잖아요. 내가 악마의 행동을 하는 걸 멈추게 해줘서 고맙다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은 여러분, 우린 이 때를 당하여 주님이 올 때가 가까이 왔음을 깨닫고 하나님 이 땅에서 죄악이 물러가게 도와주옵시고 우상숭배 음란이 물러가게 도와주옵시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의 보혈로, 말씀으로, 성령으로 거룩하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용서하여 주소서.
지난 날의 잘못을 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죄를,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지난 날의 잘못을 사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 믿는 성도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아침에 일어나면 보혈로 정결케 하옵소서, 보혈로 덮어주옵소서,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내 힘과 능으로 안 됩니다. 성령님은 나를 거룩하게 정결하게 성결하게 도와주십시오. 늘 말씀을 붙들고 성령을 의지하고 거룩한 보혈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 세상에 정말 떨며 먹고 마실 수밖에 없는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말씀입니다. 허탄한 속담을 그치게 하고 말씀만 다 응하도록 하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 땅에 사는 사람들은 이런 속담들이 있었다고 그래요. 세월은 여전히 흘러도 예언의 말씀이 맞은 적은 한 번도 없더라. 그러면서 날은 지나가지만은 하나님 묵시, 환상은 이루어지지 않더라. 이런 말들이 외람되게 유행하고 있는. 그래서 무슨 하나님 말씀이 오면 아이고 지금까지 하나님 말씀이 응한 적이 어딨냐. 선지자가 예언을 하면 선지자 예언한 게 응한 적이 어딨냐. 지금까지 한 번도 없다. 이런 잘못된 외람된 유행어가 속담이 돌게 된 거예요. 지금도 보면은요, 교회 하나님 설교 말씀 이걸 갖다가 아주 나쁘게 폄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 무슨 성경이 우리가 무슨 도움이 되느냐. 설교, 그건 뭐 니네가 하기 좋은 말 하는 것이지, 뭐 헌금이나 뜯어내기 위해서 하는 것이. 그런 식으로 세상 사람들이나 또는 이단 사설에서 굉장히 공격을 많이 해요. 여러분, 말세가 되면 진리를 왜곡하는 이단 사설이 주인처럼 행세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때가 되면 손을 보는 거예요. 이번에 여러분 코로나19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이단들을 하나씩 하나씩 격리하는 걸 보고 깜짝깜짝 놀랍니다. 첫 번째 신천지입니다. 여러분, 신천지가요, 부산의 모든 기독교보다 돈이 더 많았어요. 유명한 신문마다 그냥 신문에다가 일간 신문에다가 전면 광고를 매달 한 번씩 내요. 그러면서 신천지가 진짜 교회다, 나머지는 구원이 없다. 이야, 가슴을 치고 이거 어떻게 해야지, 싸워야 되나 어떻게 되나. 우리도 뭐 싸운 적도 있죠. 그러나 또 자기들 또 방해한다고 저 땅끝 교회인가 수백 명이 가가지고 막 데모를 하고 막 공격을 하고 CBS에 공격을 하고 CBS를 우리가 막으려고 몇 년 전에 간 적도 있습니다만, 그런데 서울은 더해요. 막 버스에다 그냥 신천지가 말이지 강제 개종 목사를 갖다가 뭐 감옥에 집어넣으라면서 그 버스를 타고 아무도 서울 경기 지방 사람들이 그걸 못 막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젊은이들을 막 끌고 갑니다. 이제는 막 얼마 만에 뭐 10만 명을 만들었다. 새로운 교육상 만들었다. 그런데 하나님 손을 딱 대니까 신천지가 와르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번 게 여러분 완전히 깨지도록 기도해야 돼요. 박살이 나도록 기도해야 돼요. 예? 그 고개를 못 들고 꺾어져야지 또 일어나면 무슨 짓을 할지 모릅니다. 그뿐만 아니라 신천지에서 나와서 방황하는 영혼들이 많을 겁니다. 젊은이들. 어떻게 하면 저들 우리가 주 앞으로 이끌까? 부산에도 보면은요, 거기 있다가 나온 사람들이 만든 부산 성시와 뭡니까? 이단 상담실이 있어요. 권남계 실장 그분하고 저도 몇 번 통화했습니다만은 그분들이 도움을 받으면 우리가 그 오는 사람들을 우리가 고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신천지 주인처럼 행세하다가 하나님이 박살냅니다. 이번에 또 보면 만민중앙교회라고 이재롱 목사, 그 사람 옛날부터 이단이거든. 근데 아리까리 해가지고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여성 성도 성추행하는 바람에 감옥에 들어가 16년 지금 선고를 받고 감옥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이번에 또 뭐 60명인가 얼마가 그냥 들어가지고, 사람들은 교회 교회지만은 그거는 이단이에요, 여러분. 그뿐만 아니라 성남에 또 무슨 뭐 은혜 무슨 뭐 교회라는 데가 있었어요. 거기도 또 목사님 사모님 막 들어오는 성도들 입에다 그냥 소금물을 뿌려가지고 다 들어버렸잖아요. 60몇 명이 올렸잖아요. 이단 상담 대책연구소 사람들이 CBS 방송국에서 얘기를 하는 걸 들어보니까는 거기도 컬트 요소가 있다, 이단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거기도. 그게 희한하게 그런 이단적 요소가 있는 데를 역병이 들어와도 여러분 여의도 교회 교인이 몇십만 명 아닙니까? 뭐 사랑의 교회도 그렇고 뭐 명성교회도 그렇고 큰 교회도 얼마나 많아요. 근데 아직까지 한 명도 안 나왔는데 그런 데서 이렇게 막 집단적으로 쏟아져 나오는 거 보면은 야, 이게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 못 때리는 것이구나. 우리는 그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21절 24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야훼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하는 너희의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하리라 하셨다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다시 있지 못하리라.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아까 말한 것처럼 그 당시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엉뚱한 속담이 돌아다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묵시가 있고 선지자가 있지만 이건 응하지 못한다, 안 이루어진다. 근데 하나님이 이제는 에스겔에게 말하는 겁니다. 에스겔아, 너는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그 다음에 반드시 이 모든 말씀이 임할 터이니, 그래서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다시 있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이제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새 번역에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23절에 이제 모든 환상이 이루어질 날이 가까웠다. 이건 하나님의 묵시의 말씀입니다. 앞으로는 이스라엘의 거짓된 환상이나 잘못된 예언이 없을 것이다. 나 주 야훼가 말하지만 내가 하는 말이 지연되지 않고 이루어질 것이니라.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말씀은 반드시 다 이루어진다는 걸 잊지 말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따라합시다. 이 묵시는 머지않아 다 응하리라. 우리 마지막 26절부터 28절까지 읽겠습니다. 야훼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말이 그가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그가 멀리 있는 때에 대하여 예언하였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야훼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따라합시다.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지리라. 나 주 야훼의 말이니라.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에스겔을 두고 말하기를 그의 조상과 예언은 우리 시대의 일이 아니라 먼 미래에 대한 것이다 할 것이나 아니다. 나 주 야훼가 하는 말을 들어봐라. 내가 선포한 말씀은 곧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대로 이루어진다. 내가 한 말 빈틈없이 다 실현될 것이다. 응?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요, 저 하늘이 무너지고 이 땅이 꺼져도 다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있는 말씀은 1.1획도 변함이 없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다 그대로 응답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18절에 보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여러분, 구약을 쓴 그 히브리어를 보면요, 점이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고 옆에 주르륵 달린 게 많아요. 1.1획입니다. 우리 한국말이 그럴 때 다 붙어 있잖아. 근데 그 히브리 말은 떨어져 있는 게 많아요. 어떤 거는 점이 똑똑 몇 개 찍혀 있는 거예요. 그 점 하나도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진다. 하나님 말씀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말씀 그대로 믿고 그대로 읽고 묵상하면서 믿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고 그 모든 마지막 때에 낸 예언도 다 이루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뭐 주님 오실 날이 언제냐? 언제 올 거냐? 그러나 주님 다시 뵈올 날이 점점 가까웁니다. 저는 한 이틀 전부터 기도를 하는데 자꾸 그런 생각이 마음에 들어요. 윤종남아, 너 주님 앞에 설 준비를 해라. 그러는 거예요. 주님 앞에 설 때 어떻게 설래? 부끄럽죠. 다 충성을 못한 게 너무 많죠. 그래서 자꾸 그 말씀을 나도 떠올리면서 하나님, 주님 앞에 설 때 올바로 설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순복음금정교회 모든 주의 종들과 장로님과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서 상받고 칭찬받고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큰 것으로 내게 맡기리라. 순복음금정교회 성도들이 다 은혜 받고 복을 받는 날이 돌아오게 도와주십시오. 주님 앞에 설 때 여러분, 부끄러운 구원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린 지금부터 이제 내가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하나님 앞에 설 때 어떻게 서야 할 것인가, 우리 한번 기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래서 유대인들 보면은요, 말씀을 철저히 그래서 문설주와 인방뿐만 아니라 역에도 달고 손목에도 달고 그 말씀을 늘 달고 그걸 지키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왜? 그래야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작은 거라도 소홀히 하면 하늘에서 작다. 그러나 작은 거를 충성스럽게 정성을 다하고 지키면 하늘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따라합시다. 야훼의 말씀은 다 응하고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이루어져요. 주님 다시 오실 날이 점점 가까워요. 깨어서 경성하며 이제는 세상과 죄악과 모든 것들을 다 멀리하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도와주셔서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사모함같이 주님을 사모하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사모하게 도와주시고 예배를 사모하게 도와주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하루빨리 이제 코로나가 물러가고 다시 정상적으로 회복돼야 됩니다. 오늘 뉴스를 이렇게 쭉 보니까는 지금 미국과 이탈리아와 스페인이 최고 지금 정점을 치고 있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꺾어질 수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전문가들. 이 꺾어지면 쭉 내려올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 꺾어졌잖아요. 완전히 꺾어진 건 하지만 대체적으로 어떤 때는 막 하루에 900명씩 들고 막 500, 600명 하다 지금은 100명 안팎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도 그 기사를 보면서 주여 하루빨리 미국도 꺾어지게 도와주시고 이태리도 스페인도 독일도 영국도 다 정점을 찍고 내려오게 도와주시고 다시 한번 참된 평화가 온 세상을 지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히브리서 3장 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마지막 때가 될수록요, 우리 마음이 너무 완고하면 안 돼요. 믿습니까? 순해야 돼. 하나님 말씀을 자꾸 따라가야 돼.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따라가고 아멘 믿으면 되지, 말씀을 자꾸 튀기면 안 돼. 완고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3장 12절에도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자, 지금 여러분 예배도 잘 안 드리고 교회도 잘 안 나고, 아이고 이번 기회에 그냥 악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 떨어져 나갈까? 이걸 조심하라는 거예요. 마귀가 주는 마음입니다.
마귀가 주는 유혹인 것입니다. 이번 기회에 더욱 주님께 가까이 나와 주님을 붙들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우리가 서로 권면하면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이럴 때일수록 또 말씀 중심으로 살고 기도하며 은혜 중심으로 살고 서로 격려하며 권면하며 우리 믿음을 일깨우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의 종들이 매일 오전마다 기도하고 또 매일 오후 시간 되면 또 성도들을 위해서 권면하고 기도해주고 또 전화로 심방해주고 하는 걸 볼 때 너무 감사한데, 우리 이제 원리더 리더들, 교사들도 마찬가지. 전부 자기 맡은 양무리들을 돌봐야 돼요. 이때 놔두면 안 돼요. 자꾸 권면해야 돼. 교사들은 아이들 다 연락을 하고, 성가대도 마찬가지, 지휘자들은 다 그냥 돌봐야 돼. 믿습니까? 우리 주의 종들이 성도들 다 돌보듯이 철저히 돌봐가지고 하나라도 악한 마음을 가지고 떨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여러분을 일으켜 주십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